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회전툴과 비슷하게 오브젝트를 회전을 시키지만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서 반전을 시켜주는 반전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파일이 있는데요. 눈사람의 절반만큼의 형태 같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반전시키고자 하는 오브젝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반전툴을 선택을 해줍니다. 반전툴은 회전툴 아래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회전툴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전툴 화면 안쪽에는 가장 중앙에 어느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전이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기준점이 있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오브젝트의 내부 또는 바깥 부분 어느 부분이든지 이렇게 드래그 하시게 되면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지만 마치 회전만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오브젝트를 똑바로 수평으로 세워보면 옆에 있는 오브젝트를 반전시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는 왼쪽 절반에 눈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오른쪽 절반에 눈사람만 있죠? 다시 Ctrl Z를 눌러서 원래 상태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기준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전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지금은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반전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반전 툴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옵션 창이 나타나는데요. 기본 옵션 값이 이렇게 버티컬, 수직 라인을 중심으로 좌우로 이렇게 반전이 되라고 돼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옵션을 horizontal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상하 방향으로, 수평을 기준으로 상하 방향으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각도를 입력을 해줄 수도 있는데요. 수치를 입력을 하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화면 안에 있는 앵글을 이렇게 움직여서 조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버티컬의 상태로 OK를 한번 눌러볼 텐데요. 이렇게 OK가 눌러진 상태에서는 오브젝트가 원래 있던 오브젝트가 이렇게 수직의 방향을 중심으로 좌우로, 그 다음에 기준점을 중심으로 화면 안에서 이렇게 변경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이렇게 기준점을 보았는데요. 이 기준점도 마찬가지로 회전 툴에서와 같이 이렇게 옮겨질 수도 있겠죠. 자, 이동시키는 방법은 역시나 여러분들이 기준을 삼아서 이렇게 그 수직 방향의 좌우 대칭을 하고 싶은 위치를 Alt키를 누른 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기준점이 이동이 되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OK를 누르면 오른쪽에 있던 오브젝트가 왼쪽으로 옮겨지고 말지만 카피 버튼을 누르면 원래 있던 위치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복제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중앙에 있는 기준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왼쪽으로 또는 이쪽 부분에 있었다면 오른쪽으로 반전이 이루어지겠죠. 자, 이렇게 반전이 이루어진 오브젝트를 두 개를 이렇게 겹쳐두고 오브젝트 두 개를 같이 선택을 한 다음에 윈도우에서 Pathfinder를 꺼내서 Unite를 시켜주면 두 오브젝트가 합쳐져서 좌우 대칭이 일치되는 이런 오브젝트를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트 모양을 그리거나 별 모양을 그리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그림자 효과를 위해서 아래쪽으로 또는 옆으로 이렇게 똑같은 형태의 대칭을 이루는 오브젝트가 필요하다면 반전 툴을 이용해서 오브젝트를 그려보는 것도 좋겠죠. 오늘은 반전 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